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대학병원 간호사입니다. 저희 엄마와 아빠는 제가 중학교 때 이혼을 하셨어요. 성격 차이가 심했고 서로 찬바람이 불 정도로 남남처럼 사시다가 결국 이혼하셨죠. 엄마는 다른 분과 재혼을 하셨고 저는 아빠와 함께 살았는데요. 그러다가 제가 고등학교 때 아빠도 재혼을 하셨습니다. 아빠와 재혼하신 새엄마도 딸이 하나 있었어요. 이름은 민주였는데 성격이 밝고 착하고 해맑았습니다. 비록 같은 뱃속에서 태어난 동생은 아니지만 저와 민주는 친자매 이상으로 아주 잘 지냈어요. 특히나 민주가 저를 많이 따르고 좋아했죠. 재혼 가정이긴 하지만 아빠와 새엄마도 사이가 좋았고 저도 민주와 잘 지내다 보니 괜찮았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간호대학으로 진학을 하면서 원래 살던 고향을 떠나오게 되었습니다. 학교 졸업 후엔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고요. 서울에서 자리를 잡은 저는 결혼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투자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고 친하던 선생님 소개로 만나게 되었죠. 남편은 성실하고 밝고 긍정적인 사람이었고 저희는 삼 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결혼한 첫 해에 아이를 가졌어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귀여운 저희 아들 우주요. 하지만 아이가 사랑스러운 것과는 별개로 워킹맘으로 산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병원 일에 아이 키우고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빴거든요. 아이 낳고 일 년 뒤 복직을 했는데 그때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게 정신없고 바빴던 때였죠. 제가 일을 해야 되다 보니 아이는 하루 종일 어린이집에 맡겨야 했는데 간혹 감기에 걸려서 등원을 못하거나 공휴일 같은 게 걸려서 못 보내게 되면 저만 어떻게 해야 하나 발을 동동 굴려야 했어요. 시댁이나 친정 모두 멀리 사시다 보니 도움받을 곳도 없어서 시터를 쓸 때도 있기도 했어요. 하지만 시터 구하기도 힘들고 겨우 구해도 오래 일을 안 하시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시터 비용도 만만치 않았고요. 그렇다 보니 또 저와 남편이 번갈아서 아이를 봐야 했고 하루하루가 정말 정신없고 바빴어요. 그맘때 고향에 있던 동생 민주가 올라오겠다고 했는데 저는 너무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민주는 고향에서 가까운 대학을 다녔고 졸업 후에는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한다고 했었어요. 근데 새엄마는 민주더러 공무원 시험 준비 그만하고 그냥 시집이나 가라고 자꾸 선자리 같은 걸 알아오더래요. 민주가 나이가 아직 어린데요. 그래서 민주는 저에게 서울로 올라와서 시험 준비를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희 집에서 지내면서 대신 저희 아들인 우주를 자기가 돌봐주는 게 어떻겠냐면서요. 고양이 손이라도 빌려야 될 정도로 허덕였던 저는 동생의 제안이 너무 기뻤어요. 저는 당연히 좋다고 올라오라고 했습니다.
저희 아들이 어린이집에 가 있는 낮 시간 동안 동생은 자기 방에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아들이 하원할 때가 되면 픽업도 해주었고 그때부턴 저나 남편이 올 때까지 아이를 돌봐주었습니다. 제가 삼 교대라 근무 시간이 좀 들쑥날쑥한 편이었는데 동생이 저희 아이를 맡아주다 보니 얼마나 마음이 편하던지요. 당연히 남편도 찬성했습니다. 그렇게 동생이 올라와서 지내면서부터는 저도 훨씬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좋았어요. 그리고 동생과 지내는 것 자체도 재밌었죠. 쉬는 날에는 동생과 함께 맛있는 것도 해먹고 이런저런 수다도 떨게 되니 참 좋더라고요. 민주야, 너 올라와서 너무 좋다. 진짜 고마워. 나야말로 고맙지, 언니. 집 제공해줘, 먹고 자게 해주고, 매달 용돈도 두둑히 주고. 마음 같아선 더 주고 싶다, 야. 이 정도면 충분해. 근데 나 만약 이번 연도 시험 합격하면 그땐 어떡할 거야? 내년부터는 오후에 태권도 학원 보내면 돼. 너는 요새 공부는 좀 잘 돼? 그냥 낮 시간 동안은 집중해서 하려고 하고 있어. 이번에도 합격 못하면 엄마가 그냥 내려와서 결혼이나 하라는데 진짜 싫어. 너 이번에 꼭 붙어야겠다. 저는 동생이 진심으로 꼭 시험에 합격했으면 하고 바랐습니다. 동생이 오고부터 저도 마음으로나 체력적으로 훨씬 안정이 됐고 그러다 보니 남편과도 사이가 더 좋아졌어요. 그전엔 서로 바쁘고 힘들다 보니 예민해져서 자주 투닥이고 싸웠거든요. 애 보는 문제로 특히 더요. 그런데 민주가 오고 나선 가족 모두 한결 여유로워지고 마음도 편안해졌던 겁니다. 저나 남편은 하원 후 아이 돌보는 걱정에서 해소돼서 좋고 민주는 새엄마 잔소리 피해서 공부하면서 저희 집에서 지내게 되니 좋고요. 모두에게 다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동네 언니의 그 연락을 받기 전까진요. 그때 저는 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같은 아파트 사는 친한 언니가 톡을 보낸 겁니다. 선진아. 응, 언니. 너 오늘 근무 중 아니야? 응, 지금 병원. 왜? 이상하네. 뭐가? 나 아까 마트 갔다가 너네 남편 봤거든. 근데? 근데 웬 여자랑 같이 가던데? 여자랑? 저는 어리둥절했습니다. 뜬금없이 웬 여자인가 싶었죠. 누구지? 언니가 잘못 본 거 아니고? 아니야. 네 남편 얼굴 내가 제대로 봤어. 근데 그 여자가 네 남편 허리 만지던데? 어?
저는 화들짝 놀랐습니다. 허리를 만져? 어, 나도 잘 못 봤나 했는데 분명히 허리를 막 만지더라니까. 사진 찍으려다 말았어. 아파트 근처에서 그러고 다니는 거 보면 혹시 너도 아는 사람이야? 여자 얼굴도 봤어? 제대로 못 봤는데 잘 모르는 여자던데. 저는 그때부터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남편이 마트에 모르는 여자랑 같이 다녔다뇨. 이게 무슨 소린가 싶었죠. 그냥 오해라고 넘어갈 수 있었지만 그 순간 저는 확 찝찝했던 게 떠올랐어요. 바로 얼마 전 서랍에서 그 약을 발견한 것 때문이었습니다. 남편은 피곤하다는 이유로 잠자리가 잘 안 됐어요. 저도 피곤하다 보니 어느 순간 거의 섹스리스로 살게 되었죠. 그런데 한번 뭔가를 찾다가 서랍 제일 아래 칸에서 발기부전 치료제를 찾게 된 겁니다. 그걸 발견했을 당시에는 오히려 가볍게 넘어갔어요. 남편도 따로 고민이 많아서 나 몰래 진료를 받아본 건가 했거든요. 제가 아는 척하면 남편이 무안해할까봐 도리어 모른 척했죠. 근데 언니 얘기를 듣고 그 약이 다시 떠오른 겁니다. 저는 그날 근무를 끝내고 집으로 가서 그 약을 조심스럽게 꺼내봤어요. 그런데 약은 반 이상을 먹었더라고요. 그걸 보는 순간 아, 이 남자 바람 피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랑은 거의 잠자리도 가지지 않는데 발기부전 치료제를 반 이상 먹을 일이 뭐가 있나요? 남편에게서 분명 뭐가 있다고 생각했고 그때부턴 불안함과 초조함 때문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 남편이 저를 배신하고 바람을 피고 있을 수도 있다 싶으니까요. 도대체 누굴까? 회사 사람? 아니면 이상한 어플 같은 걸로 만난 걸까? 머리가 몹시 복잡했습니다. 그러다가 고민 끝에 남편의 폰에 위치 추적 어플을 깔았습니다. 남편이 혹시 저 몰래 누군가를 만나고 다닌다면 어플에 남편의 위치가 나올 테니까요. 하지만 어플을 깔고 이 주 가까이 지나도록 별다른 게 없었어요. 위치를 틈틈이 확인해봐도 남편은 회사랑 집, 헬스장과 마트 정도만 다니고 있었거든요. 만약 바람을 피는 거라면 최소한 밥이라도 먹으러 가거나 어디 데이트라도 갈 법도 한데 전혀 그런 게 없었습니다. 그걸 보는데 내가 괜한 오해를 한 건가 싶었죠. 오해라고 생각하니 또 미안하면서도 진짜 오해가 맞을까 기분이 착잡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는 아이도 자고 남편도 자길래 조용히 혼자 나와 주방에서 술을 좀 마셨습니다. 언니 얘기만 듣고 내가 너무 예민해져 있는 건가 생각하면서요. 그런데 동생이 저 때문에 잠이 깬 건지 방에서 나오더라고요.
언니 안 자고 뭐해? 무슨 일 있어? 아니야, 그냥 잠이 안 와서. 동생은 같이 마시자며 잔 하나를 들고 앉더라고요. 그러면서 동생과 두런두런 얘기를 주고받았어요. 동생은 시험 준비하는 게 힘들고 막막하다. 주변 친구들은 회사 생활하거나 밥벌이 하는데 나는 아직도 그게 아니라서 한 번씩 우울하다는 하소연을 했습니다. 마냥 밝고 활발해 보였는데 동생도 많이 힘든가 보다 싶어서 안쓰럽더라고요. 그렇게 동생 얘기를 한참이나 들어줬는데 이번엔 동생이 저는 무슨 일이냐고 물었어요. 혹시 병원에 무슨 일이 있느냐고요. 저는 고민하다가 결국 술도 취했겠다 싶어 말했습니다. 실은 너네 형부가 바람을 피는 건가 싶다고. 그래서 몰래 위치 추적 어플도 깔았다고요. 제 말에 동생은 어이없어 하더라고요. 언니 너무 심했다. 형부가 그럴 사람이야? 그럴 사람 아닌 사람 따로 있니? 에휴, 참, 별 생각을 다 한다. 언니 근무 늦으면 내가 집에 있잖아. 형부 그런 거 없어. 제 시간에 꼬박꼬박 집에 오셔. 집에 오고 나면 나는 들어가서 공부하라고 하고. 그때부터 우주 보고 우주 씻기고 책 읽어주고 놀아주고 형부도 피곤할 텐데도 얼마나 열심인데. 아휴, 듣는 내가 다 섭섭하네. 동생 말을 들으니 그런가 싶고 저도 남편을 의심했던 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그렇니? 그래, 내가 한 번씩 우주 내가 보겠다고 해도 시험도 얼마 안 남았는데 들어가서 책 한 자라도 더 보라 그러셔. 형부 피곤해서 눈밑이 시커멓더라. 일하지, 집에 와서 내보지. 근데 언니가 그런 오해한다는 거 알아봐. 얼마나 서운할 거야. 하, 네 말 들으니까 내가 쓸데없는 의심을 한 것 같다. 그래, 그러지 마. 형부 같은 사람 없어. 동생 말을 듣고 나니 오히려 머리가 명쾌해지더라고요. 회사 다니고 집에서 내보느라 바쁘고 정신없는 사람을 오해했구나 싶어서 어찌나 미안하던지요. 저는 그 후로는 더 이상 남편의 위치를 보지 않았습니다. 오해가 풀렸으니 볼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며칠 정도 지났을 무렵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남편이 화가 단단히 나 있는 채로 저를 기다리고 있더군요.
당신 내 폰에 이런 거 깔았니?
남편은 제가 깔아두었던 위치 추적 어플을 보여주었습니다. 잘 안 쓰는 폴더 안에 슬쩍 감춰두었고 평소 폰을 많이 보는 사람은 아닌지라 모를 줄 알았는데 딱 들킨 거였죠. 저는 바로 미안하다고 했는데도 남편은 몹시 화가 났습니다. 제가 잘못한 거니 남편 볼 면목이 없더라고요. 저 같아도 저 의심해서 몰래 그런 어플 깔아놨으면 길길이 날뛰고 화낼 것 같았거든요. 저는 눈앞에서 어플 삭제하고 진짜 미안하다고 몇 번이나 그랬지만 남편은 너무한다면서 제 사과도 안 받아주고 말도 안 섞더라고요. 더 이상 어플 안 보기로 결심했을 때 지워버릴 걸 괜히 놔뒀다가 들켰네 싶어서 후회했지만 이미 들킨 건 어쩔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이거 이혼 사유라고 하면서 두고두고 불쾌해하더라고요. 저는 다시는 그렇게 안 하겠다고 진심으로 몇 번이나 사과를 했어요. 그럼에도 남편은 여전히 찬바람이 쌩쌩 불었고 저는 죄인 같은 기분으로 아무 말 못하고 남편의 기분이 풀리기만 기다렸죠. 그러던 와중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날은 나이트 근무를 하고 오전에 집으로 오게 되었어요. 텅 빈 집에서 너무 피곤한 기분으로 침대에 누워 이불을 덮었죠. 바로 잠들 것처럼 피곤했거든요. 그런데 이불을 덮고 있는 발끝에서 뭔가 느껴지는 겁니다. 이게 뭐지 생각하면서 자리에서 일어나 이불 안에 손을 넣고 만져지는 걸 집어들었죠. 그런데 그건 통째로 빠진 발톱 페디큐어 조각이었습니다. 황당하더라고요. 저는 직업 특성상 손톱 네일아트도 안 하고 발톱에도 따로 페디큐어를 하지 않아요. 그런데 제 침대에서 엄지발톱 크기로 떨어져 나간 페디큐어 조각이 있었던 거죠. 도대체 이게 왜? 어이없어서 그걸 한참 보는데 누구 건지 알겠더군요. 그건 제 동생 거였어요. 동생은 오랜 시험 준비 때문에 심신이 지친다며 기분 전환 삼아 손발톱 네일아트를 받거나 속눈썹 붙이는 걸 즐겨했습니다. 그 페디큐어 조각도 동생이 얼마 전에 하고 왔던 그 디자인이었어요. 색깔이 워낙 쨍하고 예쁘길래 동생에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거든요. 참 이상하더라고요. 평소에 동생은 저희 안방에 절대 안 들어오거든요. 아이와도 거실에서만 생활하고요. 저희 방 들어올 땐 꼭 노크를 할 정도로 같은 집 살아도 조심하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제 침대에서, 그것도 이불 안에서 이 페디큐어 조각이 발견됐다뇨. 그냥 넘겨보려고 해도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저는 그 조각을 버리지 않고 일단 화장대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그냥 무시하고 자려고 해도 너무 찝찝하고 이상해서 도저히 잠이 오지 않더라고요. 마음속에선 혹시 하는 생각이 자꾸만 떠올랐죠. 그렇게 찝찝한 기분을 가진 채 며칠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 동네 언니가 다시 연락이 온 겁니다.
야, 네 남편 또 봤어. 그 여자랑 가는 거. 근데 이번엔 우주도 같이 있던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남편이 또 그 여자와 있었는데 이번엔 저희 아이도 같이 있다니요. 그러면서 제 속에 있던 그 불안함이 다시 떠오르더군요. 언니, 혹시 그 여자 얼굴 봤어?
어, 대강은 봤어.
혹시 이 여자요? 저는 톡으로 동생 사진을 보내줬습니다. 그러자 그 언니가
어? 맞아. 너 아는 사람이었어? 이 여자 누군데?
내 동생.
동생? 동생인데 형부 허리를 잡고 간다고? 동생 어디 미국에서 왔니?
저는 그 연락을 받고 그제야 남편과 동생 사이에서 뭔가가 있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가만 생각해보니 남편이 위치추적 어플의 존재를 알게 된 것도 제가 동생과 술 먹으면서 위치추적 어플 얘기를 하고 나서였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제 앞에선 형부 그럴 사람 아니라고 펄쩍 뛰어놓고 뒤에선 남편에게 어플 깔려있으니 지우라고 한 건가 싶었죠. 하지만 한편으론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차라리 모르는 여자랑 바람이 난 게 낫죠. 어떻게 제 동생과, 그것도 한 집에 사는 동생과 그럴 수가 있나요? 만에 하나 두 사람이 정말 그렇고 그런 사이라면 나는 그것도 모르고 동생을 집에서 지내게 하고 동생에게는 우리 아들 봐줘서 고맙다고 했다는 건데 생각할수록 기가 막혔습니다. 아니라고 믿고 싶었어요. 하지만 상황이 이렇게 된 이상 분명히 확인은 해야 했습니다. 저는 그날 바로 소형 카메라 하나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 안방에 몰래 설치를 해두었죠. 일을 마치고 오면 몰래 카메라를 빼서 내용을 재생해 보았습니다. 며칠 동안은 의심스러울 만한 게 없었어요. 하지만 며칠 후 결국 그 장면이 찍힌 겁니다. 그게 찍힌 날은 제가 나이트 근무여서 밤에 자리를 비운 날이었어요. 밤 늦은 시간이었는데 남편과 동생이 저희 방으로 살금살금 들어오더라고요. 아마 옆방에 있는 저희 아들을 의식하는 행동이었던 것 같은데 자기들끼리 뭐가 좋은지 손에 입을 대고 키득거리더군요. 평소 제가 있을 땐 동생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조심스러워 보였어요. 말도 잘 안 섞었고요. 근데 이렇게 보니 두 사람은 정말 가깝더라고요. 저보다 더 가까워 보일 정도로요. 그 두 인간들은 침대에 걸터 앉아 뭔가 한참 이런저런 대화를 했습니다. 저는 숨도 못 쉬고 그걸 지켜보고 있었죠. 그러더니 갑자기 서로 옷을 벗고는 익숙한 듯 제 침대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걸 두 눈으로 보는데 얼마나 충격이고 경악이던지 눈앞이 컴컴해지는 게 뭔 줄 알겠더라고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동생이란 남편이 놀아났다뇨. 아무리 한 뱃속에서 나온 동생은 아니라지만 이건 정말 상상도 못 해본 일이었습니다. 이 구역질 나는 짓거리에 저는 정신이 아득해졌어요. 결국 화면을 꺼버렸죠. 심장이 튀어나올 만큼 뛰고 손발이 주체가 안 될 정도로 떨리더군요. 더 생각하고 말 것도 없었어요. 더 생각하고 말고 할 것도 없었어요. 저는 부들부들 떨며 동생 방으로 건너갔습니다. 동생은 아무것도 모른 채 쿨쿨 잘만 자고 있더군요. 저는 이를 갈며 자고 있는 동생 뺨을 그대로 후려갈겼어요. 자던 동생은 놀라서 깨더라고요.
언니 무슨 짓이야?
언니? 너는 내가 언니라고 생각돼서 이딴 짓을 벌이니? 뭔 소리야? 뭔 소리? 야, 너 우주 안 깨게 조용히 따라와. 저는 그렇게 동생을 잡아끌고 제 방으로 들어갔어요. 남편 역시 세상 모르게 쿨쿨 자고 있는 겁니다. 저는 남편 싸대기도 그대로 날렸어요. 자다가 뺨 맞은 남편도 무슨 짓이냐고 길길이 날뛰는데 뒤에 서 있던 동생은 그제야 제가 왜 이러는지 눈치챘는지 아무 말 못하고 고개만 숙이고 있더라고요. 남편은 왜 자는 사람을 때리냐고 날뛰는데 저는 카메라 던져줬습니다.
이게 뭐야?
내가 안방에 설치해둔 거 너네 짓거리 다 찍혔어. 그 말에 남편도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더군요. 니네가 사람이니? 이 짐승만도 못한 것들아?
이걸 언제...
안 들킬 줄 알았어. 바람 피는 것들은 머리도 나쁘다더니 내 집에서 그러고 있는데 내가 모를 줄 알았어?
여보.
저는 남편 머리통을 있는 힘껏 휘갈겼습니다. 그렇게 때려도 분이 안 풀리더군요. 그래놓고 터진 입이라고 어떻게 자기를 의심하냐면서 도리어 난리를 쳐? 차라리 밖에서 외간 여자랑 바람 피는 게 낫지. 이게 할 짓이니? 네 새끼 자고 있는 방 옆에서 이러고 싶디? 이 쓰레기야?
알겠는데 말로 하지 때리지는 마.
죽이지 않는 걸 고맙게 생각해. 식칼 들고 올까 하다가 간신히 참는 거니까. 저는 그리고 옆에 서 있던 동생, 아니 그녀 머리통도 그대로 휘갈겼습니다. 동생은 바닥으로 나가 떨어지더라고요. 내 앞에선 형부 그런 사람 아니라고 옹호하더니 뒤에선 위치 추적 어플 알려주고 내 침대에서 뒹굴고 뭐 이런 쓰레기 같은 년이 다 있어. 네가 그러고도 내 동생이야? 네가 날 언니라고 생각은 해? 도대체 날 뭘로 본 거니 너는? 동생은 그제야 잘못했다며 무릎 꿇고 싹싹 빌더라고요. 남편도 잘못했다고 빌고요. 그 꼴을 보는데 더 열받는 겁니다. 저는 동생 머리채 붙들고 방으로 끌고 갔습니다. 큰 소리 내지 말고 짐 싸서 당장 꺼져. 너 절대 내가 가만 안 있을 거야. 동생은 흐느끼며 울더니 짐을 느리느리 싸고 있더군요. 그 꼬라지도 보기 싫어서 동생 옷가지를 캐리어에 다 쳐넣었습니다. 들고 빨리 꺼지라고. 그만 쳐울고. 너 딱 기다리고 있어. 우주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곱게 보내주는데 내가 너 다 쥐어 뜯어놓고 싶은 거 참고 있는 줄 알아. 동생이 잠옷 차림으로 쫓겨났고 저는 이번엔 다시 제 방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남편 짐을 쌌죠. 얼마나 화가 나던지 그때까지도 손발이 벌벌 떨리더군요. 남편은 잘못했다며 저를 말리는데 저는 확 떠밀어버리고 짐을 마저 쌌습니다.
너도 꺼져. 이 밤중에 어딜 가라고.
그럼 우주 깨어서 난리 나는 거 보고 싶어? 네 아들한테 그런 꼴 보여주고 싶냐고.
제 말에 남편도 꿀먹은 벙어리가 되더군요. 아들 아는 건 또 무서웠나 봅니다. 그 면상 꼴 보기 싫으니까 들고 꺼져. 그리고 딱 기다리고 있어. 이 더러운 것들. 짐승만도 못한 것들. 저는 죽일 듯이 씩씩거렸고 결국 남편도 캐리어 들고 도망치듯 나갔습니다. 남편까지 나가자 맥이 풀린 저는 이불 안에 들어가서 울었어요. 아이가 혹시 깰까봐 크게 울지도 못하고 꾹꾹 삭히면서요. 어쩌다 이렇게 됐나, 이게 나한테 일어난 일이 맞는 건가 가슴을 치며 밤새도록 꺽꺽대며 울었습니다. 그 후 저는 고향에 계신 아빠와 새엄마에게도 가장 먼저 이 사실을 다 알렸어요. 동생은 저한테 쫓겨나고 바로 고향집으로 내려간 모양인데 제가 곧장 아빠에게 다 얘기했죠. 제 얘기를 들은 아빠도 기함하면서 동생 가만 안 둔다고 하는 걸 새엄마가 겨우 뜯어 말렸다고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빠와 새엄마도 심하게 다투셨다고 했고요. 저는 아빠에게 그 기집애 상간소송 진행할 거라고 했어요. 그걸 들었는지 새엄마 전화와서 그래도 동생인데 한 번만 봐달라며 재고 시험도 칠 거고 아직 나이도 어린데 그런 소송을 걸면 어떻게 하느냐는 겁니다. 아무리 제가 친자식이 아니라지만 참 너무하더라고요. 새엄마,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동생이라고 믿었던 새엄마 딸이 제 남편하고 놀아났다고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우리 애 돌봐줘서 고맙다고 밥 주고 옷 사주고 용돈까지 줬어요. 새엄마 딸 인생만 중요한가요? 저는 새엄마 딸 때문에 인생이 통째로 망가졌는데요. 조금이라도 자식 위한다면 시험 걱정할 게 아니라 자식 사람부터 먼저 만드세요. 저는 그렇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도 이혼소송과 상간소송 건다고 전했어요. 남편은 저희 병원까지 쫓아와서 잘못했다고 우주만 생각하라며 손이 발이 되게 빌더라고요.
너 변태니? 짐승이야? 와이프 동생이랑 그러고 싶디? 생각할수록 소름 끼쳐. 미안해. 그냥 단순한 호기심이었어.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어.
호기심 같은 소리 하네. 너나 이민주 그년이나 둘 다 돌았어. 제정신 아니야. 인간이길 포기했다고.
한 번만 봐줘. 다시는 안 그럴게.
이건 그렇게 넘어갈 일이 아니야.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입에 올리기도 더러워. 끔찍하다 진짜. 저는 남편을 뿌리쳤습니다. 그리고 바로 시댁에도 이 사실을 알렸어요. 그런데 시댁에서는 처음엔 오히려 저를 더 나무라는 겁니다. 그러게 왜 친동생도 아닌데 한 집에서 같이 살게 하느냐면서요. 남녀가 그러고 오래 붙어 있으면 정분 안 나겠냐는 개소리와 함께요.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친동생 아닌 동생이랑 살면 그렇게 해도 된답니까? 자기 아들 유부남인 건 까먹었나 보죠? 결국 시댁 식구들은 정말 남이구나 다시 한번 깨달았죠. 저는 다 필요 없고 이혼소송, 상간소송 다 진행할 거라고 못 박아두었습니다. 증거 확실하니 소송 결과는 불보듯 뻔하고 양육권, 친권도 다 제가 가질 거라고 했고요.
시부모님도 처음엔 오히려 뻔뻔하게 제 탓하더니 나중에는 미안하다고 한 번만 봐주라면서 애 생각은 안 하냐고 붙잡더군요. 애 생각한다는 사람이 애 있는 집에서 그런답니까? 생각할수록 시댁 식구들까지 몽땅 상종도 못할 인간들이다 싶었어요. 저희 아빠는 그 일로 새엄마와 사이가 크게 틀어져서 결국 별거하기로 하셨어요. 저희 집에서 쫓겨나서 동생녀는 새엄마랑 둘이서 살게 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저는 상간소송도 그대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번갈아서 저한테 전화오고 문자로 자꾸 잘못했다고 하는데 듣기 싫어 다 차단해버렸습니다. 남편과는 이혼소송, 상간소송 진행하기로 했는데 증거가 워낙 확실하다 보니 남편도 처음에는 변호사 구하고 대응을 하려다가 나중에는 포기하더라고요. 합의 보자고 여러 번 매달렸지만 그러고 싶지 않다고 해서 결국 최종 판결문까지 받아냈습니다. 그 소송 기간이 제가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때였어요. 직장 생활하면서 또 아이 돌보면서 틈틈이 변호사 사무실 다니면서 소송 진행 관련 상담하고 살도 엄청 빠지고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서 대상포진도 한번 왔었죠. 가끔은 그것들이 잘못했는데 왜 내가 이런 개고생을 하고 마음고생을 해야 하나, 왜 내가 이렇게 아파야 하나 눈물이 쉴 새 없이 흐를 때도 많았습니다. 무엇보다 아이에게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미안했고요. 최종적으로 제가 승소를 하고 모든 소송이 마무리가 됐지만 제 마음은 참 허무하고 여전히 힘들더라고요. 결국 나에게 남은 것은 뭔가 싶었으니까요. 남편과 이혼하고 동생 잃어버리고 배신당하고 생각할수록 정말 지치고 비참했죠. 하지만 그렇다고 다시 돌아간다 한들 참고 넘어갈 수 있는 일도 아니었습니다. 저를 가장 힘들게 한 건 자책이었어요. 이렇게 될 줄은 모르고 동생을 집에 오라고 한 거요. 동생을 믿었고 남편도 믿었어요. 그 바보 같은 순진함이 결국 일을 이렇게 만든 건가, 원인은 내가 제공한 건가 라는 생각 때문에 특히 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럴 때마다 제 마음을 자꾸만 다잡았습니다. 동생 집으로 불렀다고 무조건 바람 피우는 것도 아니고 그것들은 그럴만해서 그런 거다. 언제고라도 나를 배신할 것들이다 라면서요. 내 잘못이 아니다라는 걸 정말 수도 없이 상기하고 또 상기했습니다. 가족에게도 남편에게도 배신당했는데 저까지도 저를 미워하고 다그치면 너무 슬프잖아요. 한치 앞도 모르는 게 사람 인생이고 제가 이렇게 될 줄 알았나요? 그때는 그게 최선인 줄 알았던 거였죠. 내 잘못 아니다. 배신하고 바람핀 그것들이 찢어 죽일 것들이고 밟아 죽일 것들이다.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내 나름대로 이 역경을 잘 견뎌낸 거다. 독하게 마음먹고 잘 버틴 거다라며 저를 많이 다독여 주었습니다. 여전히 마음의 상처는 있고 앞으로 쉽게 누군가를 믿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런 큰일을 겪고 나니 오히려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고 마음이 차분해지는 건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 천지 나만 억울한 일, 분한 일 당하는 거 아니고 이만하면 그래도 잘 견뎌왔다 생각합니다. 요지경 세상 속에서도 제 스스로를 믿고 잘 견디는 것만이 능사다 생각하며 꿋꿋한 마음으로 잘 견디고 다독이며 살아가려 합니다. 그것이 저와 아이를 지키는 길이니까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